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미스트롯4 투표 결과를 통해 드러난 현재 TOP5 구도의 핵심과 그 중심에 선 한 인물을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단순한 순위 나열이 아니라 왜 이 결과가 나왔는지, 그리고 앞으로 판도를 뒤흔들 수 있는 변수는 무엇인지까지 짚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미스트롯4의 가장 뜨거운 현재를 함께 확인해 보시죠. 미스트롯4는 매 시즌마다 예상을 깨는 반전과 인물의 부상이 반복되어 왔지만 이번 투표 결과는 특히 상징적인 의미를 지닙니다. 방송 4화 이전 사전투표에서 TOP5가 공개되었고 그 최상단에 이름을 올린 인물은 길려원이었습니다. 이 결과는 단순히 인기 투표의 수치가 아니라 시청자들이 어떤 서사에 반응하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길려원이라는 이름이 1위에 오른 순간 미스트롯4의 흐름은 분명히 이전과 다른 국면으로 접어들었습니다. 길려원은 기존 트로트 오디션의 전형적인 성공 공식과는 결이 다른 인물입니다. 어린 나이에 이미 대학에서 간호학을 전공하고 있는 학생이라는 점, 그리고 화려한 방송 경력이나 대중 노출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무대에 섰다는 점은 시청자들에게 강한 대비 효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시청자들은 완성된 스타보다 성장 가능성과 진정성을 가진 인물에게 더 크게 반응하기 시작했고, 길려원은 바로 그 지점에 정확히 들어맞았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길려원은 과장된 제스처나 계산된 감정 표현보다는 비교적 담백하고 절제된 방식으로 노래를 전달합니다. 이 점은 일부에게는 심심하게 보일 수 있지만 오히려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서정성과 진정성을 다시 떠올리게 만드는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특히 중저음에서 흔들림 없이 유지되는 호흡과 감정을 과도하게 밀어붙이지 않는 절제력은 나이에 비해 매우 안정적인 완성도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심사위원 평가와 별개로 시청자 투표에서 강력한 무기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길려원의 1위가 일시적인 동정표나 화제성에만 기대고 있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투표는 하루 한 번, 최대 5명까지 선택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즉 시청자들은 단순히 한 명을 찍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진짜로 응원하고 싶은 인물을 선별해 반복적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이런 구조 속에서 길려원이 1위를 차지했다는 것은 폭넓은 시청자층이 꾸준히 그녀의 이름을 선택하고 있다는 뜻이며 이는 탄탄한 초기 팬덤의 형성을 의미합니다. 이 지점에서 미스트롯4의 판도가 흥미로워집니다. 과거 시즌에서는 방송 분량, 심사위원의 극찬, 혹은 강렬한 캐릭터성이 투표 결과를 좌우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비교적 조용한 서사를 가진 길려원이 1위에 오르며 시청자 선택의 기준이 달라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단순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 프로그램 전체의 분위기 변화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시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런 깊이 있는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에 힘을 보태주시면 큰 동기가 됩니다. 길려원의 현재 위치는 결코 안전지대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TOP5 안에는 각기 다른 강점을 가진 인물들이 포진해 있고 방송이 거듭될수록 편집 방향과 무대 구성에 따라 여론은 언제든지 요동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길려원이 지금 이 시점에서 미스트롯4의 상징적인 얼굴로 떠올랐다는 사실입니다. 학생 신분이라는 배경, 간호학이라는 전공, 그리고 무대 위에서의 절제된 태도는 그녀를 단순한 참가자가 아니라 하나의 이야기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점은 길려원의 이미지가 세대 간 공감을 동시에 얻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젊은 시청자들에게는 또래 혹은 조금 앞선 선배 같은 친근함을, 중장년층에게는 성실함과 순수함이라는 신뢰의 이미지를 동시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는 투표에서 매우 강력한 조합이며 시간이 지날수록 누적 효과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큽니다. 에서 확인할 수 있는 핵심은 이것입니다. 현재 미스트롯4의 투표 1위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참가자가 아니라 시청자들이 지금 이 프로그램에서 보고 싶어하는 가치와 방향성을 가장 잘 대변하는 인물이라는 점입니다. 길려원은 그 상징으로 떠올랐고 이 상징성은 앞으로 이어질 경쟁 구도에서 계속해서 중요한 변수로 작용하게 될 것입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이 위에 오른 염유리를 중심으로 길려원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시청자들의 선택을 받고 있는 또 하나의 강력한 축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염유리는 현재 미스트롯4 투표 순위 2위에 위치해 있지만 이 숫자가 의미하는 무게는 단순한 2등이 아닙니다. 길려원이 상징성과 서사로 시청자의 마음을 끌어당기고 있다면 염유리는 완전히 다른 방향에서 프로그램의 균형을 떠받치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녀는 감정의 흐름이나 성장 서사보다도 무대 위에서 즉각적으로 증명되는 실력과 안정감으로 선택받고 있습니다. 염유리의 가장 큰 강점은 예측 가능성입니다. 이는 단점처럼 들릴 수 있지만 오디션 프로그램에서는 오히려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어떤 곡을 선택하든 어떤 편곡이 주어지든 염유리는 최소한의 완성도를 반드시 보장하는 참가자입니다. 음정의 흔들림이 거의 없고 고음으로 올라갈수록 불안해지는 유형도 아닙니다. 이런 안정성은 반복 시청을 하는 시청자들에게 신뢰를 축적시키며 투표로 직결됩니다. 무대에서의 염유리는 감정을 과장하지 않습니다.
대신 노래의 구조를 정확히 이해하고 어디에서 힘을 주고 어디에서 숨을 고를지 명확하게 계산합니다. 이 계산은 차갑게 느껴질 수 있지만 트로트라는 장르가 요구하는 기본기를 충실히 지켜낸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습니다. 특히 후렴에서의 발성과 호흡 유지 능력은 여러 무대를 거치면서도 큰 기복 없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길려원이 이야기와 상징으로 떠오른 인물이라면 염유리는 프로그램 전체의 수준을 끌어올리는 기준점에 가깝습니다. 그녀가 무대에 오를 때마다 시청자들은 안도감을 느낍니다. 적어도 이 무대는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감정은 투표에서 매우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시청자들은 자신이 찍은 선택이 실패하지 않기를 원하고 염유리는 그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참가자입니다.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염유리의 팬층 구성입니다. 특정 연령대에 과도하게 쏠려 있지 않고 비교적 고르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이는 방송을 꾸준히 시청하는 중장년층에게도 실력을 중시하는 트로트 팬들에게도 동시에 어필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구조는 단기적인 화제성에서는 불리할 수 있지만 장기적인 투표 레이스에서는 매우 강력한 기반이 됩니다. 염유리가 이 위에 머물러 있다는 사실은 역설적으로 그녀의 위험 요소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너무 안정적이기 때문에 극적인 반전을 만들어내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시청자들은 때로는 완벽함보다 흔들림과 도전을 더 기억합니다. 이 지점에서 염유리는 앞으로의 무대에서 선택을 강요받게 됩니다. 지금까지의 방식으로 꾸준함을 유지할 것인지, 아니면 한 번쯤은 자신이 쌓아온 안전지대를 벗어나 강한 인상을 남길 것인지 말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염유리가 무너지지 않는 한 미스트롯4의 경쟁 구도는 쉽게 한쪽으로 기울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녀는 길려원의 서사중심 구조를 견제하는 가장 현실적인 존재이며 투표 결과에서도 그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 위라는 자리는 결코 패배의 위치가 아니라 언제든지 판도를 뒤집을 수 있는 출발선에 가깝습니다. 에서 확인할 수 있는 염유리의 핵심은 명확합니다. 그녀는 화제의 중심에 서지 않더라도 실력과 신뢰로 꾸준히 선택받는 인물이며 이 프로그램이 경쟁으로서 성립하게 만드는 중요한 축이라는 점입니다. 이런 참가자가 존재하기 때문에 미스트롯4는 단순한 인기 경쟁이 아닌 실력과 선택의 긴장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현재 3위에 위치한 윤태화를 중심으로 또 다른 유형의 강자가 어떻게 이 구도에 균열을 만들고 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윤태화는 현재 미스트롯4 투표 순위 3위에 위치해 있지만 그녀가 차지하고 있는 위치는 단순한 중간권이 아닙니다. 길려원이 상징성과 서사로, 염유리가 안정성과 실력으로 구도를 형성하고 있다면 윤태화는 그 사이에서 완전히 다른 에너지로 흐름을 흔드는 존재입니다. 그녀는 가장 전통적인 트로트의 색을 유지하면서도 무대 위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각인시키는 참가자입니다. 윤태화의 강점은 목소리 그 자체에 있습니다. 발성의 뿌리가 깊고 소리를 밀어내는 힘이 확실합니다. 고음으로 올라갈수록 감정이 얇아지는 유형이 아니라 오히려 소리가 더 단단해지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보컬은 편곡이나 연출의 도움 없이도 무대를 장악할 수 있는 힘을 만들어줍니다. 시청자들은 윤태화의 무대를 들으며 기술을 분석하기보다 자연스럽게 감정에 끌려 들어가게 됩니다. 무대에서 윤태화는 노래를 설명하지 않습니다. 대신 노래 속 상황을 그대로 꺼내놓습니다. 가사 하나하나를 강조하기보다는 이야기 전체의 흐름을 유지하며 감정을 쌓아 올립니다. 이 방식은 즉각적인 임팩트에서는 불리할 수 있지만 무대가 끝난 뒤에도 여운을 남깁니다. 투표를 하는 순간에 다시 떠오르는 무대는 대개 이런 유형입니다. 윤태화의 또 다른 특징은 세대 친화성입니다. 그녀의 창법과 표현 방식은 트로트에 익숙한 시청자들에게 매우 안정적인 감각을 제공합니다. 특히 중장년층 시청자들에게 윤태화는 설명이 필요 없는 참가자에 가깝습니다. 노래를 듣는 순간 왜 이 장르가 오랫동안 사랑받아 왔는지를 다시 떠올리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이는 투표에서 매우 강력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반면 젊은 시청자들에게 윤태화는 다소 보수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화려한 연출이나 극적인 캐릭터 변화보다는 익숙한 트로트의 미학을 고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로 이 점이 윤태화를 독보적인 위치에 올려놓습니다. 다른 참가자들이 변화와 반전을 통해 주목을 받는 동안 윤태화는 흔들리지 않는 축으로 남아있습니다. 이런 존재는 경쟁이 치열해질수록 오히려 더 강해집니다. 윤태화가 3위에 머물러 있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그녀는 크게 튀지 않지만 쉽게 밀려나지도 않습니다. 매 회차마다 일정 수준 이상의 지지를 확보하며 언제든지 상위권으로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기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투표 구조상 매우 이상적인 위치입니다. 한 번에 모든 것을 걸 필요 없이 흐름을 보며 기회를 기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윤태화의 무대가 심사위원 평가와 시청자 반응 사이에서 큰 괴리를 보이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과도한 호평이나 논란 없이 비교적 일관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런 일관성은 프로그램 후반으로 갈수록 빛을 발합니다.
탈락이 가까워질수록 시청자들은 안전한 선택을 하게 되고 윤태화는 그 선택지 중 하나로 자연스럽게 떠오르게 됩니다. 에서 확인할 수 있는 윤태화의 핵심은 균형입니다. 그녀는 상징도, 계산된 완벽함도 아닌 장르 자체의 힘으로 경쟁하고 있습니다. 미스트롯4가 트로트 오디션이라는 본질을 잃지 않도록 붙잡아주는 존재이며 이 점이 바로 윤태화가 쉽게 무너지지 않는 이유입니다. 상위권 경쟁이 격화될수록 이런 유형의 참가자는 오히려 더 위험한 상대가 됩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현재 4위에 위치한 이소나를 중심으로 실력과 이미지 사이에서 독특한 포지션을 형성하고 있는 또 하나의 변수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소나는 현재 미스트롯4 투표 순위 4위에 자리하고 있지만 그녀가 만들어내는 존재감은 숫자보다 훨씬 복합적입니다. 길려원, 염유리, 윤태화가 각각 뚜렷한 정체성을 가진 축을 형성하고 있다면 이소나는 그 사이를 유연하게 오가며 흐름을 바꾸는 변수에 가깝습니다. 그녀는 실력과 이미지, 그리고 무대에서의 태도까지 모두 일정 수준 이상을 유지하면서도 어느 한쪽에 완전히 고정되지 않은 참가자입니다. 이소나의 가장 큰 특징은 적응력입니다. 주어지는 곡의 분위기나 무대 연출에 따라 자신을 빠르게 조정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강하게 밀어붙이는 무대에서는 에너지를 집중시키고 서정적인 곡에서는 감정을 과하지 않게 풀어냅니다. 이런 조절 능력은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매우 중요하지만 동시에 강렬한 캐릭터를 만들기 어렵게 하는 양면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보컬 측면에서 이소나는 특정 음역에 치우치지 않고 전체적인 밸런스가 잘 잡혀 있습니다. 고음에서 무리하게 힘을 쓰지 않으며 중저음에서는 안정적인 울림을 유지합니다. 이 점은 반복되는 경연 구조 속에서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무대마다 큰 기복 없이 일정한 완성도를 보여주기 때문에 시청자들은 그녀의 이름을 떠올릴 때 불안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무대 위 이소나는 감정을 앞세우기보다는 곡의 분위기와 메시지를 정돈된 방식으로 전달합니다. 이는 윤태화처럼 깊은 여운을 남기는 방식과는 다르고 염유리처럼 계산된 안정성과도 결이 다릅니다. 이소나는 중간 지점에서 비교적 편안하게 볼 수 있는 무대를 만들어냅니다. 이 편안함은 일부 시청자들에게는 강점으로 또 다른 이들에게는 다소 인상 부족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소나가 4위에 머물러 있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호불호가 크게 갈리지 않지만 동시에 폭발적인 지지를 끌어내는 지점도 아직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위치는 결코 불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상위권 참가자들 중 가장 자유롭게 변화를 시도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이미 최상위의 기대를 짊어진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한 번의 강한 무대만으로도 판도를 흔들 수 있는 여지가 남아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이소나의 이미지입니다. 과하게 꾸며진 스타의 이미지보다는 무대에 집중하는 참가자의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이는 길려원의 상징성과도 염유리의 완성도, 중심 이미지와도 차별화됩니다. 이소나는 아직 완전히 규정되지 않은 상태이며 이 점이 앞으로의 서사 확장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미스트롯4가 후반으로 갈수록 경쟁은 점점 더 극단적으로 압축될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소나 같은 유형의 참가자는 의외의 순간에 급부상할 가능성이 큽니다. 강한 반전이 필요한 시점에 가장 부담없이 선택할 수 있는 카드이기 때문입니다. 시청자들이 익숙함에 지칠 때 이소나의 안정적인 변화는 오히려 신선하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에서 드러나는 이소나의 핵심은 잠재력입니다. 아직 모든 패를 공개하지 않았고 어떤 방향으로든 확장될 수 있는 여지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 점이 바로 이소나를 단순한 4위가 아닌 끝까지 지켜봐야 할 변수로 만드는 이유입니다. 경쟁이 치열해질수록 이런 참가자는 언제든 중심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현재 5위에 위치한 홍성윤을 중심으로 가장 조용하지만 무시할 수 없는 또 하나의 존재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가. 홍성윤은 현재 미스트롯 4투표 순위 5위에 머물러 있지만 이 위치는 결코 주변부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상위권 문턱에 가장 가까이 붙어 있는 자리이며 언제든 균형을 깨뜨릴 수 있는 잠재력을 품고 있습니다. 길려원이 상징, 염유리가 안정, 윤태화가 전통, 이소나가 변수라면 홍성윤은 조용한 축적의 인물입니다. 눈에 띄는 순간보다 쌓이는 시간이 더 강한 유형입니다. 홍성윤의 무대는 한 번에 폭발하지 않습니다. 대신 회차가 거듭될수록 서서히 인상을 남깁니다. 처음 볼 때는 큰 자극이 없지만 여러 무대를 지나며 다시 떠올려지는 이름이 바로 홍성윤입니다. 이는 무대에서 불필요한 요소를 제거하고 노래의 중심만을 남기는 방식으로 접근하기 때문입니다. 과장된 감정 표현이나 시선을 끄는 연출보다 곡 자체에 집중하는 태도가 특징입니다. 보컬적으로 홍성윤은 특정 포인트를 과도하게 강조하지 않습니다. 고음에서도 힘으로 밀어붙이기보다는 안정적인 발성과 톤을 유지하며 감정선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관리합니다. 이 방식은 단기적인 임팩트에서는 약해 보일 수 있지만 반복 시청과 누적 투표에서는 오히려 강점으로 작용합니다. 시청자들은 무대가 끝난 뒤에도 불편함 없이 기억할 수 있는 노래를 선호하고 홍성윤은 그 조건을 충족시키는 참가자입니다. 홍성윤의 또 다른 특징은 경쟁 구도에서의 유연성입니다.
이미 강한 이미지가 고착된 참가자들과 달리 그녀는 아직 특정 프레임에 갇혀있지 않습니다. 이는 제작진의 편집 방향, 곡 선택, 무대 콘셉트에 따라 얼마든지 새로운 모습으로 재해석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상위권 참가자들이 기대와 부담을 동시에 안고 있는 상황에서 홍성윤은 상대적으로 자유로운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5위라는 위치는 심리적으로도 독특한 지점을 형성합니다. 위로는 도달 가능한 목표가 분명하고 아래로는 즉각적인 탈락의 압박이 존재합니다. 이 긴장감은 참가자에게 양날의 검이 되지만 홍성윤에게는 오히려 집중력을 끌어올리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무대에서 보여주는 태도는 조급함보다는 차분함에 가깝고 이는 시청자들에게 안정적인 인상을 남깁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점은 홍성윤의 팬층 형성 방식입니다. 폭발적으로 늘어나지는 않지만 한 번 선택한 시청자가 쉽게 이탈하지 않는 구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투표가 누적될수록 점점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상위권 경쟁이 치열해질수록 이런 유형의 지지는 의외의 순간에 순위를 끌어올리는 원동력이 됩니다. 홍성윤은 아직 중심에 서 있지는 않지만 중심으로 이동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과도한 기대도 과도한 평가도 받지 않는 지금의 위치는 오히려 가장 위험한 자리입니다. 시청자들이 방심하는 사이 한 번의 무대가 판도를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에서 드러나는 홍성윤의 핵심은 축적과 인내입니다. 화려하지 않지만 쉽게 사라지지 않고 조용하지만 무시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미스트롯4의 경쟁이 막바지로 향할수록 이런 참가자는 예상 밖의 결과를 만들어낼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TOP5 전체를 하나의 구도로 묶어 현재 판세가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변수가 결말을 바꿀 수 있는지를 종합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가 미스트롯4의 현재 TOP5 구도를 하나의 흐름으로 놓고 보면 이 경쟁은 단순한 순위 싸움이 아니라 서로 다른 가치들이 충돌하고 공존하는 구조라는 점이 분명해집니다. 길려원, 염유리, 윤태화, 이소나, 홍성윤은 모두 같은 무대에 서 있지만 각자가 대표하는 방향은 완전히 다릅니다. 이 5명이 만들어내는 긴장은 프로그램 전체의 서사를 끌고 가는 핵심 동력입니다. 길려원은 상징입니다. 시청자들이 지금 이 프로그램에서 보고 싶어하는 성장, 진정성, 그리고 새로운 얼굴에 대한 기대가 응축된 존재입니다. 그녀의 1위는 실력만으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이야기와 이미지, 그리고 투표 구조가 만들어낸 결과이며 이는 앞으로도 쉽게 사라지지 않을 강력한 기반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상징성은 가장 큰 부담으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기대가 커질수록 작은 흔들림도 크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염유리는 안정의 축입니다. 그녀는 경쟁이 감정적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균형을 잡아주는 기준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무대가 거듭될수록 시청자들은 염유리를 통해 프로그램의 수준을 가늠하게 됩니다. 만약 그녀가 흔들리기 시작한다면 전체 구도는 급격히 요동칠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말하면 염유리가 버티고 있는 한판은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윤태화는 전통의 힘을 상징합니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본질적인 매력을 가장 직접적으로 전달하는 인물이며 세대 간의 연결고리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눈에 띄는 반전을 만들지 않더라도 항상 상위권 근처에 머물며 압박을 유지합니다. 이런 유형은 결승에 가까워질수록 점점 더 위협적인 존재로 변합니다. 이손아는 변화의 가능성입니다. 아직 완전히 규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느 방향으로든 확장될 수 있는 여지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상위권 참가자들이 이미 정해진 이미지를 안고 있는 상황에서 이손아는 가장 자유롭게 새로운 카드를 꺼낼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한 번의 선택이 흐름을 바꿀 수 있는 가장 예측 불가능한 변수입니다. 홍성희는 누적의 힘을 보여주는 인물입니다. 빠르게 치고 올라오는 유형은 아니지만 한번 형성된 지지가 쉽게 사라지지 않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경쟁이 길어질수록 이런 참가자는 점점 더 무거운 존재가 됩니다. 조용히 버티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위로 치고 올라올 가능성은 오히려 상위권 참가자들보다 더 현실적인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이 5명이 만들어내는 현재의 판세는 매우 미묘한 균형 위에 놓여 있습니다. 누구 하나가 크게 흔들리면 연쇄적으로 순위가 바뀔 수 있는 구조이며 방송 편집, 무대곡 선택, 심사위원의 코멘트 하나하나가 투표 결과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각자의 강점이 비교적 명확하게 유지되고 있지만 후반부로 갈수록 이 경계는 점점 흐려질 것입니다. 결국 미스트롯4의 결말을 결정짓는 요소는 단 하나가 아닙니다. 실력, 이야기, 이미지, 안정감, 그리고 누적된 선택이 동시에 작용합니다. 현재 TOP5는 모두 결승 무대에 오를 자격과 가능성을 동시에 가지고 있으며 어느 한 명의 탈락도 쉽게 납득되기 어려운 상태에 접어들었습니다. 이 점이 바로 지금의 미스트롯4가 가장 흥미로운 이유입니다. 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결론은 명확합니다. 지금의 순위는 결과가 아니라 과정이며 이 과정 속에서 시청자들의 선택은 계속해서 변할 수 있습니다. 누가 마지막에 웃게 될지는 아직 누구도 확신할 수 없습니다. 바로 그 불확실성이 미스트롯4를 끝까지 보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여기까지가 현재 구도에 대한 전체 분석을 마무리합니다.